네, 안녕하세요. 당구를 사랑하는 샤넬 마스터입니다. 자, 오늘은 좁은 각에서 치는 무회전 옆돌리기를 하나 다룰 텐데, 예전에 뭐 포인트를 넣어서 이런 걸 했었어요. 근데 이 포인트도 조금 시간이 지나면 또 까먹어요. 그래서 포인트 없이 할 수 있는 방법, 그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 가지 루틴대로 그것만 해주시면 돼요. 아주 간단하니까 눈여겨보셨다가 꼭 적용해서 본인 것으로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Let's get it! 기본적인 이 원리 하나는 알고 계셔야 돼요. 자, 내가 무회전으로 코너 포인트를 향해서 그대로 굴리면 얘는 3분의 2 지점으로 옵니다. 요거 하나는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. 어디서든지 코너 포인트를 무회전으로 그대로 이렇게 굴려놓으면 얘는 3분의 2 지점으로 이렇게 와요. 이 원리는 하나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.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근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찾느냐. 내가 이 공을 맞추고 싶어요. 무회전으로. 그러니까 3쿠션 지점을 떨어뜨리는 라인을 찾는 방법이에요. 그러면 3분의 2인 것만 기억을 하시면 얘가 3쿠션 오는 지점에 절반을 하나만 더 가주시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얘는 2포인트에 있으니까 절반이 1포인트가 되겠죠. 그럼 1포인트만큼, 한 포인트만큼을 한 칸 더 가 있는 세 번째 포인트에서 코너를 향해서 이렇게 치면 얘가 노란 공이 이렇게 맞게 되는 거죠. 요 방법을 사용할 거예요. 요 방법을 사용하는데 한번 더 해볼게요. 항상 포인트에 있는 건 아니니까 얘가 대충 이 정도에 있어. 그럼 내가 얘를 맞는 무회전 라인을 찾고 싶은 거예요. 그러면 얘가 대충 읽어. 그럼 얘가 한 16, 그럼 8 정도만 더 가면 되죠. 여기 절반이니까 한 요 정도, 한 요만큼을 더 가서 대충 눈대중으로 해도 돼요. 좁은 각에서 할 거니까 큰 변화가 없단 말이죠. 이렇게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. 3쿠션 포인트는 절반을 나눠서 그만큼만 더 가서 치면은 그게 코너 포인트를 쳤을 때 오는 라인이다, 무회전 라인이다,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. 자, 옆돌리기 배치를 하나 놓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런 배치가 있으면 얘는 회전 주고 공략을 하는 것보다 회전을 빼고 무회전으로 공략하는 게 훨씬 유리하겠죠. 만약에 흰 공이 이렇게 들어와 있으면 이런 경우는 당연히 회전을 주고 공략을 하시는 게 유리할 거예요. 근데 내가 이런 식으로 서 있어. 그럼 회전 주면 부담된단 말이죠. 굉장히 얇은 두께를 공략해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편안한 두께를 치려면 무회전으로 치는 게 좀 더 수월하겠구나라는 건 직감적으로 다들 느끼실 거예요. 그러면 어디까지 쳐야 내가 여기까지 오는 무회전 라인이냐, 이걸 찾는 방법을 말씀드리는 거예요. 자, 세 가지 스텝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. 첫 번째, 3쿠션이 오는 지점을 잡아줘요.
뭐 대충 이렇게 놓고 아, 여기쯤 오면 되겠죠? 자, 이게 첫 번째. 자, 두 번째는 뱅크 샷으로 코너 포인트를 쳤을 때 오는 출발 지점을 찾아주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아까 앞부분에서 말씀드렸듯이 출발 포인트는 3쿠션 지점의 절반 되는 것만큼을 한 번만 더 가주는 포인트. 여기 얘가 1포인트 했으니까 반 포인트만 더 가면 예를 들어 여기가 무회전 뱅크 샷 라인이 되는 거예요. 코너를 쳤을 때 이렇게 쳤을 때 무회전 뱅크 샷 라인이 되는 거죠. 이쪽 안쪽으로 올수록 굉장히 코너를 찍기가 어렵기 때문에 좀 오차는 있을 수는 있어요. 자, 어쨌든 여기가 뱅크 샷 라인, 두 번째 스텝이 뱅크 샷 출발 라인을 잡아주는 거예요. 자, 그럼 세 번째 스텝, 여기가 중요하죠. 내가 1적구를 쳐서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땅 출발하면 이런 라인으로 갈 수도 있고 이런 라인, 이런 라인, 이런 라인 갈 수도 있는데 여기가 중심이라는 거죠. 1적구를 맞는 부분, 여기가 중심이에요. 그럼 예전부터 뭐 5 and half, 뒤돌리기를 칠 때 수구수 찾는 방법 이런 식으로 설명을 많이 드렸던 적이 있는데 굉장히 오래전이니까 어쨌든 여기를 출발로 찾는다. 근데 이 수구수 찾기가 쉬운 게 아니죠. 이 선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. 그 중에서 여기 떨어지는 선을 찾는데 계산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자, 그래서 세 번째 스텝은 무회전 뱅크 샷 라인을 기준으로 한 칸, 두 칸. 자, 여기가 무회전 뱅크 샷 라인으로 두 칸 떨어진 곳이에요. 한 칸, 두 칸. 출발 지점이 두 칸이 떨어지면 원쿠션 지점은 반 칸 떨어지게 돼요. 반 칸, 2분의 1 형식으로 이렇게. 자, 이게 두 칸 떨어져서 출발할 때 3쿠션 포인트 1로 오는 무회전 라인이 되는 거예요. 한번 쳐볼게요. 너 잠깐 비켜봐. 여기서 원쿠션, 저 원포인트 부분 저기를 무회전으로 이렇게 치면 얘가 돌아서 여기로 오죠. 자, 우리 지금 세 번째 스텝 하고 있죠. 선을 하나 긋는데 여기서 두 칸 떨어지니까 원포인트 한 칸 떨어지게 걷죠. 이번에는 한 칸만 떨어지게 긋는 거예요. 여기 한 칸 떨어지게. 그럼 요런 선이 나오겠죠. 그렇죠? 이것도 요로 오는 라인이란 말이죠. 무회전 라인. 내가 여기서 반 포인트를 무회전으로 그대로 이렇게 쳤을 때 일로 오는 라인이란 말이에요. 얘가. 그 얘기는 뭐냐? 요 라인과 요 라인 사이에서 내가 이렇게 출발할 거잖아요. 그러면 여기는 길 것이고 여기는 짧을 거예요. 이 라인과 이 라인 사이에 있으니까 원쿠션 지점은 얘를 맞고 이렇게 출발을 하면 여기 어디쯤 된다는 거예요. 이 반 포인트와 원 포인트 사이 이쯤이 된다는 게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. 요 포인트를 찾아주는 거죠. 그러면 내가 이렇게 쳐서 이렇게 보내주셔야 돼요. 거기까지 보내주시는 건 이 그 두께에 따른 분리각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되겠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략을 하는 거예요. 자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세 가지 스텝. 첫 번째, 3쿠션 포인트를 잡아준다. 아, 여기야. 이 정도 맞으면 들어가겠네, 무회전으로. 뭐 좀 더 깊이 맞아도 되고 무회전으로 올라오니까. 그러면 두 번째, 무회전 뱅크 샷 라인을 잡아줍니다. 무회전 뱅크 샷 라인의 출발. 요거 절반만큼만 더 오면 되죠. 그러면 5보다 조금만 더 가면 이 정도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이렇게 치면 이쪽으로 온단 말이죠. 이렇게 치면. 세 번째, 무회전 뱅크 샷 라인에서 한 칸 더 요 라인과 요 라인과 두 칸 갔을 때 라인을 그려주시는데, 이 공 같은 경우는 한 칸 갔을 때 라인에 얼추 걸려 있네요. 그죠? 그럼 얘는 여기까지만 보내주면 된다는 얘기예요. 딱 걸려 있어, 공이. 어떻게? 우연히 그냥 놨는데 걸려 있네요. 그러면 여기까지 보내는 건 사실 개인의 능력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저기까지 무회전으로 그대로 이렇게 쳐주면 이렇게 어렵지 않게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무회전 옆돌리기는 대부분 좁은 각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형태가 되게 비슷해요. 회전 주고 치기 불편한 공, 그 다음에 일적구가 만약에 이렇게 멀리 있으면 이런 공들은 무회전으로 칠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회전 주고 치는 게 편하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좁은 각 형태의 이런 공들은 세 번째 스텝에서 한 칸 더, 두 칸 더 출발하는 라인 두 개만 갖고 대부분 해결이 가능합니다. 자, 그럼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첫 번째 원쿠션 라인 한 14, 15 정도 되겠네요. 이 정도. 그러면 무회전 뱅크 샷 라인 절반 정도를 더 가, 눈대중으로 더 가도 돼요. 이만큼 왔어. 자, 그럼 연습이니까 눈대중이 얼마나 맞는지 한번 여기서 무회전으로 코너를 내가 딱 보내면 얘가 돌아서 이렇게 오는 거죠. 그럼 잘 잡았네. 이 정도면. 자, 그럼 여기서 세 번째 스텝 갑니다. 세 번째 스텝. 한 칸 떨어진 곳, 두 칸 떨어진 곳, 요 라인을 그어주시는 거예요. 요렇게 요 라인 하나가 있을 것이고, 요렇게 또 라인 하나가 있죠. 노란 공이 그 사이에 있네. 이 라인과 이 라인의 중간 지점이니까 대충 한 요 정도로 떨어지면 되겠네. 그럼 거기까지 무회전으로 그대로 이렇게 보내주시면 어렵지 않게 이렇게 득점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요게 세 가지 스텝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익숙해지면 빨라집니다. 첫 번째, 무회전 라인 잡습니다. 무회전 라인. 서서 보니까 깊숙이 잡아야 돼. 이렇게 잡아도 돼. 서서 오기 때문에 깊숙이 잡는 게 더 유리해요. 자, 그러면 여기 무회전 뱅크 샷 라인 이만큼 더 오면 이 정도 되겠네요. 그죠? 자, 그러면 여기서 한 칸 떨어진 곳, 두 칸 떨어진 곳 잡아봐. 요렇게 가는 거죠. 그러면은 요거보다 조금 앞을 치면 되겠네요. 그죠? 자, 그럼 여기서 그대로 잡아놓고 조금 앞에 그 원포인트 부분 맞았더니 길게 빠지죠? 자, 이 방법을 숙지하시면 이런 공들이 좀 편안해집니다. 세 가지 스텝 빠르게 가볼게요. 3쿠션 라인, 뱅크 샷 출발 라인, 여기서 한 칸 더, 여기쯤 두 칸 더, 요 두 개 라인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그 안쪽에 있네요. 그럼 여기 one point 뭐 그 정도 언저리로만 치면 되겠네요. 거기까지 치는 건 개인 능력. 요렇게 간단하죠? 자, 이런 공 은근히 부담되죠. 회전 주고 치면 넘어갈 것 같아서 무회전으로 회전 빼고 많이 치시는데 얇으면 앞으로 빠지고 조금 두꺼우면 막 넘어가기도 하고, 자, 이럴 때 유용하단 말이죠. 자, 도착 라인. 자, 첫 번째 스텝. 두 번째, 무회전 뱅크 샷 라인은 절반 정도 더 가면 한 이 정도 되겠네요. 자, 여기서 한 칸 더 가는 라인 그려주고 두 칸 더 가는 라인 그려주고 요 라인, 요 라인, 요게 끝이에요. 여기 세 가지 스텝. 그럼 얘는 여기 언저리 어디쯤 가면 되겠네요. 얘가 두 칸 라인이 요걸 명심하셔야 돼요. 요렇게 들어가요. 두 칸 라인이 여기 앞 요 라인이란 말이죠. 그럼 얘는 조금 더 요렇게 가야 되니까 실제로 여기 어디쯤, 여기 어디 부근으로 요렇게 날아가야 돼요. 거기까지 보내는 건 능력. 그렇게 이게 마진이 있기 때문에 아주 정확하게 보내시지 않아도 돼요. 그렇게 보내기도 힘들고. 이렇게 가장 어려워하시는 좁은 각입니다. 좁은 각. 자, 이 좁은 각을 할 때 주의점은 삼각형이 요 라인이 요렇게 세워서 오잖아요. 그래서 3쿠션 라인을 좀 깊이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. 일반적인 때처럼 요렇게 잡아주면 앞으로 요렇게 나가게 됩니다. 그래서 깊이 좀 잡아주시고 여기 똑같아요. 자, 무회전 라인 여기가 되겠죠. 무회전 라인. 그러면 여기서 한 칸 더 이만큼, 두 칸 더 이만큼, 눈대중으로 하는 거죠. 초코를 경기 중에 쓸 수는 없으니까. 그러면 얘는 요렇게 하면 이 라인에 걸려 있잖아요. 한 칸 더 간 라인에. 그럼 여기서 얘는 한 여기 어디쯤 맞으면 되겠네요. 거기까지. 이래서 깊이 잡아줘야 된다는 겁니다. 자, 조금 넓게 형성된 거 한번 해볼게요. 조금 넓게 형성된 거. 자, 여기 첫 번째, 두 번째 무회전 뱅크 샷 라인. 다음 한 칸, 두 칸. 얘는 딱 봐도 멀리 있으니까 두 칸도 안 되죠. 세 칸. 세 칸이면 이렇게 가는 거예요. 큐가 자꾸 돌아가네. 세 칸 라인 이 정도 되겠죠, 대충. 그러면 요거보다 조금 더 앞에 있으니까 이 정도 맞추면 비슷하게 갈 겁니다.
그렇죠? 자, 방금 한 3칸 정도까지는 했는데 이적구가 비슷한 위치에 놨다고 쳐도 한 칸, 두 칸, 세 칸, 한 네 칸 막 이렇게 오잖아요. 네 칸. 그죠? 얘가 예를 들어 여기 뭐 4칸이잖아요. 4칸까지 만약에 벌어지면 이걸 넓은 데서 왜 못 쓰냐면 4칸 정도가 멀어졌을 때 내가 저 포인트를 무회전으로 이렇게 치면 얘가 이렇게 넘어가요. 한 3칸 정도는 얼추 비슷하게 가는데 예를 들어 하나, 둘, 셋 여기죠. 여기서 15포인트, 15포인트까지는 얼추 비슷하게 가요. 근데 얘가 4칸까지 넘어가는 순간 하나, 둘, 셋, 4칸까지 넘어가는 순간 얘는 이렇게 넘어가는 순간 넘어갑니다. 그래서 넓은 각에서는 쓸 수가 없어요. 맥시멈 한 3칸 정도 이동되는 거기까지만 사용을 하셔야 돼요. 영상을 쭉 보셨던 분들은 처음에 시작할 때 좀 복잡해 보여도 이해를 하시고 나면 그렇게 안 어렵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첫 번째, 3쿠션 포인트 잡고, 두 번째, 뱅크 샷 라인 잡고, 거기서 세 번째, 이동된 라인 잡아주고, 요게 다예요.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요거 좁은 각 무회전 옆돌리기 칠 때 굉장히 좋기 때문에 꼭 익히셔서 자기 것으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까지 샤넬마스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.
For you I'd fight, have fun doing things you like. I don't know if you'd be mine, but I know I can treat you.